안녕하세요. 벚꽃푸딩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쳐 그릇 소개해볼 거예요. 어, 그리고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감기가 걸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좀 작을 수도 있고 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, 이렇게 그릇은 이렇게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 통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어요. 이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 이렇게 있는데 이쪽부터 소개를 할게요. 이쪽엔 잘 안 보이지만 그냥 조금 약간 특이한 검정색 그릇들이 들어가 있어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빨간 줄이 돼 있고, 제가 이런 건 얘네밖에 없어가지고 이런, 이런 접시랑 약간 이런 국그릇 같은 거, 그리고 이거는 어 뭐지? 찌개 같은 거 할 때 쓰는 그런, 그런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쪽은 어 그냥 요거랑 요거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그냥 이런 네모난 접시가 있어요. 이런 건 어디다 쓰면 좋은, 좋냐면 어, 라면 같은 거 만들어도 이 위에다 이렇게 올리고 옆에다 숟가락 같은 거, 어, 세팅하면 되게 예쁜, 어, 그런 접시이고요. 여기는 투명 컵들이 있는데 정말 많아서 한 개씩 소개해드리면은 시간이 엄청 오래 가서 그냥 대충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거랑 이런 와인잔 같은 것도 있고, 이런 거, 이런 거, 파르페잔, 막 그냥 컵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. 이렇게 그냥 투명한 것도 들어있고, 이거 파르페 컵 네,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소개할 건데, 이쪽은 <clears throat> 그 뭐지? 제가 디아이와이 만들 때 쓰는 그릇이에요. 무슨 투명 오목 그릇인가 그렇던데 되게 예쁘고요. 이런 식으로 되게 투명투명해가지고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소개해드릴 건데요. <laughs> 이쪽은 정말 많아요. 여기는 보시면 다 하얀색들이거든요. 하얀색 그릇들. 그냥 여기도 대충 소개해드릴게요.
이거 히콩님 접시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조그만한 마을 것들도 종종 보이고 거의 다 미사사 거긴 해요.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팔각 접시도 있고요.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는 이렇게 무슨 메인, 메인 요리 담는 접시라고 미사사에서 파는 건데 무난하게 잘 쓰이는 접시예요. 이렇게 삼 종이 제일 잘 쓰는 접시거든요. 요것도, 네, 요것도 미사사 건데요. 원형 그릇 대인가 중인가? 그래요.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정말 제가 정말 정말 잘 쓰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냥 뭐든지 그냥 다 어울려가지고. 이거는 이거 물결 그릇이에요. 얘도 잘 써요. 뭐 이뻐가지고 옆에 물결 있어가지고 이뻐가지고 잘 쓰고 여기는 검정색 그릇들이 그냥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포크, 젓가락, 숟가락 이렇게 들어있어요. <clears throat> 들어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분홍색 그릇들, 밀키핑크 그 그릇들이에요. 다 덤으로 받은 거고 한 번도 산 적은 없어요. 이게 밀키핑크 색깔은. 그 다음에 이거는 투명 접시, 투명 핑크 접시고 이거는 그린, 그린올님 수제 그릇, 그다음에 스텐 그릇. 근데 여기다가 냉면을 만들라 그랬는데 엄청 작아가지고 손톱이랑 비교하면 작아가지고 냉면 만들기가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빙수컵들인데요. 요런 거, <clears throat> 요런 거, 요런 거 이렇게 삼 종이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.
요건 미사사 거고, 요건 모르겠고, 아, 요거는 플루모에서 나온 거예요. 그리고 옆에 요거는 이거의 검정색 버전이에요. 얘는 잘 안 쓰여요. 제가 검정색 그릇은 거의 안 써요, 별로. 하얀색을 제일 많이 써가지고. 그리고 이쪽인데요. 이쪽은 이렇게 프라이팬이 있어요. 이렇게 은색 프라이팬이고, 얘는 은색 프라이팬 작은 거, 얘는 금색 프라이팬. 이렇게 세 개 있어요. 얘네는 근데 디피할 때만 쓰는 것 같아요. 어, 그릇 속에는 어, 이런 식으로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닫히지? <laughs> 왜 안 닫힐까요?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